이건 문제를 봅시다. 한 변의 길이가 육 플러스 육 루트 삼인 정삼각형 에이비씨의 두 변에 접하고 서로 외접하는 반지름이 같은 원의 넓이의 합계 S를 구하시오. 에이비씨가 정삼각형이야. 세 개의 원이 이렇게 내접해 있어. 그래서 접점은 이게 삼각형의 변하고 이렇게 접하고 원끼리 서로 이렇게 접해요. 그때 요 세 원의 면적의 합을 구하시오. 그런 얘기예요. 자, 그러면 이것도 어디를 이제 변수화를 시켜야 되는데, 일단 에이피는 비큐는 X라고 놓읍시다. 네, 에이피 요것은 비큐하고 같아. 정삼각형이니까. 그 원이 다 똑같다고 했으니까. 그럼 여기 X라구나. 근데 이제 여기 두 원이 접하는 걸 보니까 이렇게 접하죠. 그럼 이것은 이제 이것이 R이고 R이니까 이알이 돼. 이것은 이알이 돼. 그러니까 에이비의 길이는 에이비의 길이는 이 플러스 알엑스, R 플러스 X가 되지. 왜? 여기 X가 두 개 있고 여기 R이 두 개 있으니까 R 플러스 X를 두 배 하면 되는 거지. 근데 이것이 육 플러스 육 루트 삼이라고 했으니까 한 변의 길이가 이거니까. 그럼 우리가 이제 R 플러스 X는 삼 플러스 삼 루트 삼 이렇게 구할 수가 있어요. 근데 우리가 또 이제 머리를 써야 돼. 아, 이거 어떻게 구하지? 근데 여기 이제 우리 특수각에 대한 그 값, 값을 알고, 알고 있으니까 사인 삼십 도는 루트 이분의 일, 탄젠트 삼십 도는 어떻게 돼? 루트 삼분의 일이지. 사십오 도는. 근데 여기서는 우리가 삼십 도가 필요해. 이것이 정삼각형이니까 요각은 삼, 육십 도인데 육십 대 반이니까 삼십 도가 되겠지. 그래서 R은 어떻게 돼? X하고 탄젠트 이렇게 하면 탄젠트 삼십 도는 삼, 루트 삼분의 일인데 이것은 X분의 R과 같잖아. 그러니까 에, 에, 어떻게 돼? X는 루트 삼 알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. 그래서 X를 R로 대체할 수가 있어. 변수를 하나 통일하, 통일을 해야만 돼. 그럼 R 플러스 X는 R, 루트 삼 알, X, X 대신에 루트 삼 알을 집어넣은 거지. 그럼 이것을 이제 R을 뽑아내면은 일 플러스 루트 삼 R에, 근데 요 각이 어떻게, 요 값이 어떻게 돼? 삼하고 일 플러스 삼하고 같잖아, 이게. 요거하고 같잖아.
그러면 이제 일, 일 플러스 루트 삼 이렇게 약분이 되지. 그럼 R은 삼 구해져요. R 구했으니까 뭐 요 원 세 개 파이 R 자승 세 개니까 삼 곱하면 이십칠 파이 이렇게 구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 문제도 특수각에 대한 내용을 알고 있어야 쉽게 풀 수 있는 문제예요.